안녕하세요, 하이드입니다. 오늘은 25년 6월에서 7월 사주로 보면 을사월 임오월부터 계미월에 해당하는 전반적인 운의 흐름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도록 최대한 쉽게 풀어서 말씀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전 영상들 참고하시면 이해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어느덧 을사년의 정점인 임오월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상반기 월별 운세에서 6월은 임수와 오화로서 물과 불이 맞붙는 극단적인 대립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사람들 간의 생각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인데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입장에서는 비상식적인 것 같은 일들이 생기기도 하고 예측할 수 없는 상황들이 연이어 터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21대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인한 선거였지만 득표율이 과반을 넘기지 못하기도 했어요. 이 숫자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불과 엊그제 미국에서도 가장 큰 권력을 가진 트럼프와 전세계 1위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대단한 설전을 벌였죠. 단순한 말싸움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수위가 높은 발언이었고 아마 찾아보시면은 대단히 위험하다, 이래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수준의 발언들이었고 어떤 성범죄자라든지 탄핵을 할 거라든지 새로 당을 차리겠다든지 하는 많은 논란들이 나왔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와도 크게 다르지는 않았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대선을 할 때 이런 수준의 발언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임오월에는 이런 자극적인 발언들, 서로 간의 속내가 드러나고 굉장히 공격적이 되는 현상들이 표면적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직장이라든지 인간관계 속에서 서로를 인정하기보다는 대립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자신이 상대보다 불리한 포지션에 있는 분들은 내가 서 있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은 그저 세상이 변화하고 있는 과정이며 내가 추구하던 경계가 희미해지고 변해갈 것이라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라는 조언을 드렸습니다. 을사년에 나타날 이러한 운의 변화들은 앞서 올려드린 상반기 운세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6월과 7월간의 흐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5년 6월 5일부터 7월 7일까지 사주에서 임오라는 글자를 테마로 운이 움직이게 됩니다. 절기로는 망종에서 하지를 거쳐 소서까지를 말합니다. 망종이라는 건 씨앗을 뿌리고 무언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시기죠. 그런데 올해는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을사년을 움직여 나갈 중요한 사건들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속도감 있게 전개되기 시작합니다. 생각만 했었던 일들이 현실로 드러나게 되고 그 파장이 확산되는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임오라는 수화가 만나서 서로 상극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잠깐 상상을 해볼게요. 이제 점점 더 뜨거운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게 실감이 나실 텐데요. 찌는 듯한 여름의 한낮에 물이 한 컵 놓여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물이 증발해서 종국에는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물은 완전히 소멸한 걸까? 아닙니다. 물이라는 액체가 수증기로 형태가 변했을 뿐인 거죠. 그러니까 물이라는 존재가 공기 중에 그대로는 남아있지만 우리가 볼 수 없는 형태화 된 거예요. 을사년이라는 나무의 입장에서 이러한 현상이 임오월의 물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의미가 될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자라려면 물이 필요하죠. 만약 너무 추워서 물이 얼어버렸거나 너무 더워서 수증기로 증발한다면 나무는 자랄 수가 없게 됩니다. 물은 똑같은 성분이더라도 액체 상태로 있어야만 나무가 그것을 흡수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온전한 물의 상태가 목을 만나는 것을 수생목이라고 합니다. 목이 수를 통해 성장하고 이를 통해 서로가 자유로워지는 것을 말하죠. 나무가 자라는 것은 물 입장에서는 증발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일종의 상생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맥락을 이해하고 이번 달을 바라봅시다. 임오월이라는 시기를 흔히 수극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이 불을 꺼트릴 거라고 생각되지만 임오월의 오화는 단순히 불이 아니에요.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을 상징하는 것인데 우리가 여름에 덥다고 아무리 물을 뿌려도 겨울처럼 차가운 계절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즉 임오월에 일어나는 수극화라는 것은 수가 사라지거나 불이 꺼지는 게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시원해질 수는 있지만 곧 물이 증발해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지난 예시의 수생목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통제하는 강한 연결, 일종의 고리 역할로 이어졌지만 이번 달의 수극화는 오히려 서로를 통제할 수 없는 상황, 혼란한 힘의 교차가 벌어지는 시기를 암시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의 많은 일들이 연속성을 가지고 이어지기보다는 서로 엇갈리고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라면 움직임을 속단할 수 없는 변수가 이어지기 때문에 특정 종목에 과도한 레버리지로 들어간다면 위아래로 변동성이 생기면서 자산이 녹아버리는 모습이 됩니다. 사주에서 임수가 뜨거운 온도를 만나 증발한다는 건 신기루를 쫓는 것과 비슷합니다. 보이지 않고 잡을 수도 없는 것을 애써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되죠. 이런 시기에 비현실적인 시나리오에 집착하거나 높은 목표, 미래의 일들을 마치 당장 될 것처럼 희망하며 상상하는 일들이 대부분 실현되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런 것들을 꿈을 꾸기도 해요. 기운이 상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한 상상을 하는 분들은 현실화 될 수가 없어요. 많은 분들에게 이러한 불리함이 작용되게 됩니다. 극단적인 계획이나 지나친 욕망 같은 것들은 대체로 이루기가 어렵고 설령 이룬다고 하더라도 그걸 유지하기가 매우 힘든 시기예요. 그래서 먼 미래에 대한 계획이나 어떤 목표보다는 눈앞의 변수들을 잘 대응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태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어려움을 뚫고 임오월을 기점으로 무언가를 꼭 이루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사주에 따라서 정확한 조건을 갖추고 필요한 일들을 수행해야 됩니다. 특히 나의 목표를 위해 구심점이 되어주는 사람이나 그러한 기반으로 똘똘 뭉쳐 있어야 이 어려움을 뚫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들은 천간별 운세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이번 달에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에 대해서 카테고리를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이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작게 시작했었던 일이 있었다면 이를 통해서 매출의 전환점이 일어나게 됩니다. 임오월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안정성은 보장할 수는 없겠지만 일시적으로 숨을 트일 수 있을 만한 계기로 삼을 수는 있어요. 업무적으로 보면 나의 입지가 조금 불안했거나 일감이 떨어질 걱정 같은 게 있었다면 다른 곳에서 처리하지 못하고 넘겨진 일감 같은 것들이 나에게 들어오는 것과 같은 운입니다. 그래서 뭐 일이 없어서 고민이었다면 뜻밖의 일들이 나한테 생기게 되니까 이런 것들을 기회로 잘 잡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인간관계에서는 다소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기 생각을 강하게 말하면 다툼으로 이어지기가 쉽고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시비가 붙는 상황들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주장하지 말고 얽히지 않는 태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번 달부터는 중요 인물의 사임, 퇴직, 조직 개편, 정계 변화들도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기이고요. 밑바닥에서부터의 민심을 알아보고 인터뷰를 하는 일들도 많이 발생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개선하기 위한 어떤 방안인데요. 내가 속한 조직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중심 인물의 역량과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에 자기가 속한 팀의 팀장이 카리스마가 있고 리더십이 탄탄하게 쌓아져 왔다면 이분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좋겠지만, 반대로 내부에 잡음이 많고 분위기가 어수선한 조직에 있었다면 헤어질 결심을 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투자나 자금 흐름 측면에서도 보면 급격한 변화가 생기기 쉬운 시기입니다. 계약 변경 통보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고, 특히 토의 기운이 약한 분들은 투자에서 철저하게 단기적인 접근만을 고려해야 합니다. 갑자기 시장이 요동치는 것에 휘둘리지 말고 큰 방향성을 유지하는 시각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트럼프와 머스크의 설전처럼 시장이 흔들릴 때는 그 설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반응하시지 마시고 본질적인 방향성이 변하지 않았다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을 대변하는 역할에서 변한 게 전혀 없고 미국의 일론 머스크의 막대한 자본은 반드시 필요한 존재입니다. 현재 미국의 적이 일론 머스크가 아니잖아요. 미국의 적은 중국이고 중국과 싸울 방법은 AI로 싸울 것이고 그 AI로 싸우기 위한 무기가 반도체입니다. 이 본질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관계 간의 문제가 생기고 온도차가 생기는 것에 대해서 특별하게 민감한 반응을 할 필요는 없어요. 인생에서 투자던 인간관계던 어떤 사건이 생긴 것 자체에 포커싱을 맞추기보다는 내가 이 전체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해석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번 달을 정리해보면 이미 시작된 일들은 되돌리기가 어렵습니다. 억지로 개입하려 하면 할수록 오히려 악영향을 줄 뿐입니다. 타오르는 불은 시간이 지나 자연스럽게 사그라들 때까지 기다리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어차피 이치에 어긋난 일들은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을사년 임오월 6월에서 7월 초까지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날씨가 본격적으로 더워지게 됩니다. 머리가 아플 정도로 습한 장마도 곧 찾아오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처져 있지 마시고 미리 알려드린 운을 따라서 자신의 역할을 잘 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더욱 구체적인 전략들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받을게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